안녕하세요. 땡큐 성형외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김기훈입니다. 사마귀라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마귀라고 하면 다들 일상생활에서 접해보고 많이 들어보셨을 질환인데 급속도로 퍼져나가는 질환을 그 중에서도 편평사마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도 편평사마귀를 가지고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치료와 진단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편평사마귀는 무엇이며 왜 생기는 거예요?
편평사마귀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감염 질환이고, 바이러스가 감염된 세포가 과증식을 하여 생기는 양성 종양의 일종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얼굴에 생기는 편평사마귀나 몸에 생기는 편평사마귀, 손발에 생기는 손발사마귀 같이 종류에 따라 가지고 다양한 신체 부위에 생길 수가 있고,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성 질환이다 보니까 내가 감염이 되면 남한테도 옮길 수 있지만 내 몸에서 내 몸으로 스스로 옮겨갈 수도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른 질환, 약간 쥐젖, 비립종 이런 거와 좀 다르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는 이제 감염 질환이다 보니까 급속도로 퍼져나가는 양상을 띠는 게 그 특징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피지선 증식증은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가운데가 배꼽이라고 하는 움푹 파인 부분이 존재를 하게 되고요. 쥐젖 역시 목이나 눈꺼풀 주변에 발생을 하지만 끝에가 편편한 모양이 아니라 올록볼록 솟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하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무제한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치료하지 않으면은 개수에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늘어날 수 있고, 제가 가장 많이 봤던 건 거의 오백 개 정도도 한 번에 치료를 하신 분이 있을 정도로 얼굴에서부터 온 몸까지 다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편평사마귀 치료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사이즈가 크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 레이저 가지고 치료가 가능하고, 레이저로 뿌리까지 제거를 하게 되면은 재발 없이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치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로 제거할 경우 흉터는 안 남아요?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는 표피에만 존재하는 병변이기 때문에 레이저를 치료를 하더라도 표피만 태우게 되고, 그런 경우에는 흉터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흉터 같은 경우는 깊은 진피까지 레이저가 들어갔을 때 흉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치료를 할 때 표피까지만 치료를 하기 때문에 흉터 생-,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외선을 많이 받게 되면 색소 침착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재발이 잦다고 하는 얘기는 뭐예요?
근데 재발이 잦다라는 개념보다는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사마귀 바이러스가 퍼져 있기 때문에 주변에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사마귀들이 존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마귀를 깨끗하게 치료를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사마귀들이 남아있게 되고, 그런 사마귀들이 치료가 끝난 이후에 다시 자라나면서 보이게 되면 재발로 느낄 수가 있, 있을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개수가 많으신 분들은 치료를 끝을 내는 게 아니라 한 번 치료하고 두 달이나 세 달 정도 뒤에 다시 올라오는 병변이 있으면 한 번 정도 더 제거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편평사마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편평사마귀는 단순한 양성 종양이 아니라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양성 종양이기 때문에 빠르게 치료하지 않으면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질환들보다 더더욱 조기 진단과 빠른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그럴 때는 저희 땡큐로 방문해 주시면 진단과 치료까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땡큐 성형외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김기훈이었습니다.